지난 시간까지는 기본평가 정보 중 사업장에서 취급하는 물질에 대한 정보, 또 그 물질을 취급하는 시설에 대한 정보를 작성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기본평가 정보의 마지막 시간으로 우리 사업장에 대한 정보, 주변 환경에 대한 정보 등을 작성하는 시간입니다. 일 장, 이 장에서는 도면에 대해서 주로 이야기를 할 겁니다. 피에프디, 피엔아이디, 배치 도면. 삼 장, 사 장은 코라로 하는 작업입니다. 주제가 다양하긴 하지만 아주 복잡한 내용은 없습니다. 간략하게 하나하나 짚어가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장 공정정보 운전절차 유의사항입니다. 총 다섯 가지 항목을 작성하셔야 되는데요. 먼저 공정개요, 여러분들 사업장의 자기소개서입니다. 자유롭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다만 장외영향평가서의 자기소개서이니까 유해화학물질 취급을 중심으로 작성하시고 간결하게 알기 쉽게 표현하시면 좋습니다. 운전조건 및 반응조건은요, 구분기호에 피엔아이디 고유번호, 구분에는 장치설비명 기재하시고요. 정상 범위를 벗어나는 경계조건, 그 경계 상황을 감지해서 비정상 상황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감지기 등 감지 방법, 그리고 점검 방법, 주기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정 흐름도입니다. 내용은 장외영향평가서 작성 등에 관한 규정 고시에 나와 있는 공식적인 내용을 적어 놓은 겁니다. 키워드는 장치설비 동력기계, 또 그 설비 간의 흐름, 물질 수지, 에너지 수지, 운전 조건 같은 것입니다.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정배관 개장도 역시 고시에 나와 있는 공식적인 내용을 적어 놓은 거고요. 명세, 규격, 부속품, 제어 같은 단어들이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공정배관 개장도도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운전 절차 및 유의사항 역시 자유롭게 작성하시되 장외영향평가니까 유해화학물질 중심으로 간략하게 작성하시고요. 너무 양이 많으면 목록 제출 또는 별도 첨부하실 수 있습니다.
공정 흐름도 피에프디라고 하죠. 공정배관 계장도 피엔아이디. 피에프디를 먼저 보겠습니다. 메탄올을 반응시켜서 포르말린을 제조하는 공정의 일부를 제가 그려왔습니다. 어, 백지 상태에서 공정을 설계하고 공장을 건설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피에프디 단계까지 왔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아직 공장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건설하겠다는 개념까지는 아니에요. 단지 이 반응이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장치들이 필요하다. 또 수율을 높이고 경제성을 확보하기 위한 운전 조건이 어떻게 되는가에 관심이 있습니다. 개념적으로 반응에 필요한 반응기, 예열에 필요한 열교환기, 원료 저장 탱크, 펌프 등을 배치해 놓고 여기에서 어디에서 어디로 흘러간다는 흐름을 표시해 둔 상태입니다. 저장 탱크, 타입, 재질, 두께 아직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용량은 필요합니다. 그 사이즈에 따라서 또 경제성이 달라지기도 하니깐요. 열교환기, 펌프도 용량 정도만 표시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선이 그어져 있는데 이것도 아직까지는 배관 개념이 아니에요. 단지 흐름입니다. 열교환기에서 반응기를 거쳐서 제품이 생산되는 흐름까지 쭉 그려 놓겠습니다. 반응기도 단지 용량 정도만 지금 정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흐름에 번호를 부여하고 물질 수지, 에너지 수지, 운전 조건을 최적화합니다. 이게 바로 피에프디입니다. 피엔아이디는 피에프디를 기초로 만들어집니다. 피엔아이디 단계에서는 실제 설비를 설치하고 공장을 건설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담습니다. 피에프디에서 장치 설비, 동력기계의 용량 정도만 정해놨다면 세부 사양이 피엔아이디 단계에서는 정해집니다. 또 선들이 피에프디에서는 그냥 흐름이라 그랬잖아요. 피엔아이디에서는 배관을 표현합니다. 세부 사양이 담깁니다. 공정을 운전하는 데 필요한 제어 계측장치, 안전밸브, 연동 시스템과 같은 안전장치도 피엔아이디에 포함됩니다. 지금 도면에 표시하지는 않았지만요. 이렇게 공정의 상세 설계, 건설, 운전, 유지보수를 하는 데 필요한 많은 정보가 담긴 도면이 피엔아이디입니다. 공정 흐름도 피에프디의 예입니다. 이런 작업을 하는데 피에프디를 그릴 이유가 없죠. 그런데 장외영향평가서를 작성하려면 피에프디가 필요합니다.
저도 교육하면서 그런 질문을 종종 받거든요. 이런 것도 피에프디를 그려야 되나요? 이런 건 어떻게 그리나요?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라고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간단하지만 피에프디 필수 요소가 대부분 포함되어 있습니다. 도면에 장치 설비가 배치되어 있고 수동으로 투입을 하지만 그 흐름에 각각 번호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또 물질 수지가 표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도면을 통해서 다섯 번째 조는 유해화학물질이 투입되기는 하지만 함량 기준 미만이다 라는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림도 정식 피에프디는 아니지만 배관의 흐름 번호 아래쪽에 물질 수지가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번 탱크는 함량 기준 이상, 삼 번 탱크는 함량 기준 미만으로 계산됩니다. 피에프디가 그러라고 만든 도면은 아닌데요. 장외영향평가에서는 장치설비 유해화학물질 취급 여부, 함량 기준 이상 또는 미만 여부를 우리가 판별하고 또 증빙하는 데 피에프디가 활용됩니다. 다음은 피엔아이디입니다. 위쪽에 장치설비와 동력기계의 구체적인 사양이 기재되어 있죠. 도면에 보시면은 배관 번호, 또 다양한 종류의 밸브, 계측기, 안전밸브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도면을 보시면은요, 배관 번호가 있죠. 이 번호를 통해서 배관 크기, 재질, 취급 물질 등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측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drain, strainer 같은 디테일도 피엔아이디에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방류벽도 있네요. 펌프가 병렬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용적형 펌프로 보입니다. 펌프가 작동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 밸브가 잠겨 있다면 약한 부분에서 터지겠죠. 이때 안전밸브가 작동해서 저장 탱크로 리턴 시켜줍니다. 안전밸브는 위험도를 계산할 때 완화장치로 적용돼서 위험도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피엔아이디도 그러라고 만든 도면은 아니지만요. 우리는 장외영향평가에서 피엔아이디를 통해 이런 내용을 확인하고 또 증빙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취급시설 입지정보 작성입니다. 세 가지 자료가 필요한데요. 공장 위치도는 사업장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그림입니다.
코라로 작업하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그림을 활용하셔도 되고요. 포털 사이트 지도에서 캡처해서 집어넣으셔도 됩니다. 전체 배치도는 사업장 전체를 한 장의 도면에 담아서 사업장에 어떤 건축물, 구조물이 있는지 표시하고, 그 중에 유해화학물질을 취급하는 건축물, 구조물은 강조해서 표현을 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설비 배치도는 시설 또는 공정을 단위로 해서 단위 설비를 표현해주는 도면입니다. 역시 장외영향평가 도면이니까 유해화학물질을 취급하는 단위 설비는 강조 표현해 주시고요. 또 창고는 어떻게 작성하는지, 방류벽, 방지턱, 트렌치는 어떻게 표현하는지 예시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배치도 예시입니다. 축척이 표시되어 있고요. 사업장 경계, 거리도 표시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이 세 개 있는데요. 그 중에서 유해화학물질을 여기서만 취급합니다. 유해화학물질 입출하 시설이 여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강조 표현하고 있습니다. 설비 배치도의 예시입니다. 단위 설비들이 고유번호와 함께 표시되어 있고요. 그 중에서 유해화학물질 취급 설비는 강조, 트렌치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트렌치에 대해서는 다음 다음 슬라이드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릴 겁니다. 창고는 어떻게 도면을 작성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유해화학물질을 해당 창고 안에 실제로 배치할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도면을 작성하시고요. 구역을 정해서 각 구역마다 어떤 물질 또는 어떤 제품을 어떻게 얼마나 보관하는지 표로 제시해 주시면 됩니다. 실외에 저장 탱크 두 개가 설치되어 있고 방류벽이 저장 탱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저장 탱크에서 누출이 일어나면 누출물질은 방류벽이라는 공간에 갇히게 됩니다. 방류벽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 영향 범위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방류벽 용량이 충분하지 않아서 누출물질이 방류벽 외부로 유출되고 넓은 액체층을 형성한다면 영향 범위가 커집니다. 물론 화학물질관리법 취급시설 기준에 따라서 제대로 설치된 방류벽이라면 넘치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방류벽 유효 용량은 저장탱크 용량의 백십 퍼센트 이상이지요.
다음 시간부터 장외평가정보 강의를 진행할 건데요. 사고 시나리오를 분석할 때 우리는 코라 프로그램에 방류벽이 있다고 알려주고 계산을 시킬 겁니다. 코라는 방류벽 용량이 충분하다고 믿고 계산해서 결과를 알려줍니다. 장외영향평가서 작성자는 방류벽 용량이 충분한지 확인하고 증빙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할까요? 방류벽 용량 계산서를 통해 확인하고 증빙합니다. 용량 계산서는 따로 첨부하실 수도 있어요. 저는 도면에 첨부했습니다. 탱크로리 누출 사고에 대비해서 트렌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누출물질이 트렌치까지만 한정되는 경우와 트렌치를 넘어 넓게 액체층을 형성하는 경우는 영향 범위가 다를 거예요. 트렌치는 방류벽과 다르게 넘치는 경우가 꽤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취급시설 기준의 트렌치 용량은 탱크로리 용량의 사분의 일 이상이잖아요. 그때는 코라에 트렌치가 있다고 알려주시면 안 돼요. 잘못된 결과를 계산해 줍니다. 역시 트렌치 용량 계산서를 통해 트렌치 용량이 충분한지 또 충분하지 않은지 확인하고 증빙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장외영향평가서에 첨부되어야 하는 도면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지금부터는 코라로 하는 작업입니다. 먼저 주변 지역 입지 정보는 어떻게 작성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사고 시나리오를 분석해서 영향 범위가 장외다, 장내다 판단하려면은 사업장 경계가 먼저 그려져 있어야겠죠. 코라에서 작업해 보겠습니다. 사업장의 위치는 또 돋보기 모양 눌러서 검색해서 찾아가실 수도 있고요. 우리 사업장 위치는 검색하지 않아도 대략 알고 있죠. 그냥 마우스로 이동하셔도 됩니다. 지도를 최대한 확대한 상태에서 만년필 모양을 클릭하시고 사업장 경계를 따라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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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은 더블 클릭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니까 클릭, 클릭, 클릭 빨리빨리 했지만요. 여러분들은 신중하게 클릭하셔서 정확하게 경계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장외영향평가서 순서대로 하면 사업장 주변 입지 현황을 작성해야 하는데요. 최악의 사고 시나리오 영향 범위에 어떤 보호 대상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고 시나리오 분석을 아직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기본평가 정보 작성을 하고 있잖아요. 실제 여러분들이 장외영향평가서를 작성하실 때에는 사고 시나리오 분석까지 마치고 다시 거꾸로 돌아와서 사업장 주변 입지 현황을 작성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사고 시나리오 분석까지 마쳤다고 가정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도상에 보이는 큰 원이 최악의 사고 시나리오 영향 범위입니다. 여기에 어떤 보호 대상이 있는지 먼저 자동으로 검색해 보겠습니다. 인구수 아홉 명, 가구수 사 호, 사업체 이 개소로 나오는데요. 장외평가정보 파트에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여기서 인구수 아홉 명은 코라가 집집마다 방문해서 알아본 결과가 아닙니다. 영향 범위를 나타내는 면적에다 사업장이 위치한 지역의 인구 밀도를 곱해서 나온 값입니다. 장외영향평가에서는 주민수라는 용어를 사용하는데요. 영향범위 내 주택에 거주하는 사람 수 플러스 사업장에 근무하는 사람 수를 의미합니다. 사고가 발생했을 때 몇 명이 영향을 받을 것인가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사업장 근로자 수는 자동 검색된 인구수에 반영이 안 되어 있어요. 직접 확인하셔서 추가해 주셔야 됩니다. 보호대상 목록 및 명세도 코라를 이용해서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자동 검색해 보겠습니다. 최악의 사고 시나리오 영향 범위 내 네 개 사업장이 나왔습니다. 체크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호대상이 종류 공업시설이다, 갑종, 을종 중 을종이다, 또 빌딩 상업시설이다, 을종, 상업시설이고 을종이고요. 상업시설이고 을종 이렇게 선택해 줍니다. 이 위치에도 사업장이 있는데 자동 검색이 안 되었습니다. 사용자 지정으로 추가해 주겠습니다. 위치 지정해 주시고요. 보호대상의 종류, 공업시설, 또 명칭, 그냥 저는 A라고 적겠습니다. 을종입니다. 이 위치의 사업장도 자동 검색이 안 되었습니다. 사용자 지정으로 추가하고 위치 지정해 주시고요. 역시 공업시설이고요. 명칭 B사, 을종 이렇게 추가해 주었습니다. 이 위치도 자동 검색이 안 됐습니다. 사용자 지정으로 해서 위치 지정해 주시고요. 공업시설이고 씨사 을종입니다. 한 개 회사가 더 있습니다. 이 위치에 있는 회사 역시 사용자 지정으로 추가한 다음에 위치 지정해 주시고요. 공업시설입니다. 디사 을종으로 해서 자동 검색으로 네 개 회사, 사용자 지정으로 네 개 회사 추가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상정보입니다. 기상정보는 기상청에서 자료를 가져와서 코라에 업로드하는 방식으로 작성하는데요. 기상청 사이트가 작년에 개편되는 바람에 장외영향평가서에서 기상정보 작성하는 방식이 작년부터 몇 차례 <laughs> 바뀌었습니다. 코라 사용자 설명서, 장외영향평가서 작성 안내서, 또 작년 작성자 교육 교재에 나온 방법 다 옛날 얘기입니다. 오직 두 군데 자료, 화학물질안전원 홈페이지에 있는 동영상 사용 설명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 영상 두 가지가 현재는 올바른 방법입니다. 코라에서 기상정보 메뉴로 가셔서요. 기상청 데이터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면 기상청으로 연결됩니다. 우리는 월자료가 필요합니다. 월자료로 선택해주고 기간은 작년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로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사업장이 위치한 곳과 가장 가까운 기상대를 선택해주고요. 우리가 필요한 기상 정보는요, 평균 풍속과 최다 풍향, 그리고 평균 기온, 평균 상대 습도입니다. 조회 누르시고 자료가 밑에 나왔습니다. 씨에스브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비회원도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파일을 코라에 업로드 해줄 건데요. 네, 업로드 버튼 누르시고 파일 선택해 주시면은 앞에서 다운받은 데이터가 코라에 들어갑니다. 지역 이름 써 주었고요.
도시지형, 또 대기안정도 D 이렇게 선택해 주었습니다. 오늘 강의 전반부는 도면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기존 도면이 있다면 간단하게 작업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도면이 없을 때가 문제인데요. 그래도 제가 알려드린 장외영향평가용 도면의 필수 요소, 표현해 주어야 할 포인트를 중심으로 작성하신다면 그나마 수월하게 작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평가정보 작성에 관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장외평가정보 작성입니다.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